아우, 심하게도 다치셨네요. 오늘 학교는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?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어, 어, 아, 다친 건 하지만 우리 지은이가 너무 음, 학교를 너무 사랑해서 그게. 네? 학교를 사랑한다고요? 좋아하는 게 아니라? 네, 좋아하는 건 사랑하는 똑같죠. 그 대신 어떡하죠? 음, 어쨌든 발에 일 퍼도 닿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세상에서 제일 많이 다쳤기 때문에 조금만, 조금만, 살짝은 괜찮지만 세게 팍 하면은 절대로, 절대로 안 됩니다. 네. 아휴, 저기 지은아. 응? 왜? 아, 오늘은 학교 가면 안 될 것 같아. 그게 무슨, 무슨 말이야, 무슨 말. 미안. 그렇게 됐어. 미안해. 지은아? 지은아, 진짜라는 거지? 지은아. 아휴, 너 이제 가면 안 돼. 그게 무슨 말이야? 안 돼, 안 돼. 나는 가야 돼, 학교를. 안 돼. 에휴, 절대로 안 돼. 오늘은 학교 가면 안 돼. 알았지, 너? 음, 그렇지, 잘했어. 자, 이제 가자. 조심조심해. 팔 잡아. 으으. 너무 어지러워. 너무 아파. 어, 처음엔 그래. 자, 일단 여기 앉아.
잘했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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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응, 잘했고. 응, 다리 좀 내려라. 야, 어, 여기 발 일 퍼도 달면 안 된대. <laughs> 간지러. 간지럽단 말이야. 아휴, 이 다리 어떡하지?